네, 구독, 좋아요 중에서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라오스 오늘 그 억판사 끝나는 날 집집마다 한 해에 마무리하면서 액운을 쫓고 복을 부르는 이렇게 불을 켜는 날이에요. 불을 켜는 날. 저 건너편의 집들도 촛불 켠 게 보이죠? 자, 보이죠? 촛불 켠 거. 저희 집에도 이렇게 불을 켰습니다. 이 라오스와 태국에 있는 풍습입니다. 오래전부터 전해져 오는 불을 밝혀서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내 집을 보호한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합니다. 이 계단을 내려가서 저 강을 건너가면 태국 땅입니다. 스님들 한거가 이제 오늘 끝나요. 우기 때 바깥에 탁발을 나가지 말라고 부처님이 얘기하셨었대요. 부처님 살아계실 때. 그래서 그건 이제 한거가 끝나는 게 오늘 내일 끝나기 때문에 사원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강에다가 물고기에게 밥도 주고 여러 가지 부처님께 마음을, 마음을 전하고
ให้แดกกระตาเพิ่นมันล้นลง
또 스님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라오스 국민들의 어떤 부처님으로부터 자비를 바라고 형통하는 것들과 행복해지는 것에 대한 뭐 믿음에서 오는 의식이죠. 종소리도 분위기 있게 들리고 강변사찰입니다. 저 강 건너 태국은 라오스보다 물가가 조금 비싸요. 근데 물가는 거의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태국 치앙마이도 살아보고 라오스도 살아보니까 뭐 쌀값이라든지 야채값, 부식비 비슷해요. 그런데 이제 강 건너 태국은 한 달 인건비가 한 달 일하면 한 사십만 원 정도 최저임금.
라오스는 강 하나 건너고 있지만 최저임금이 백육십만 깁, 한국 돈 한 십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사십만 원 대 십이만 원의 차이의 그 국가 경제 순위 이십육 위 국가와 백오 위 국가의 차이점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는 데는요, 태국은 인구가 팔천만 명이 넘어가요. 팔천만 명. 면적은 라오스가 한반도 면적의 일 점 일 배, 태국은 한반도 남북한 합친 면적의 일 점 팔 배. 좀 더 넓죠. 근데 인구 밀도로 볼 때는 태국이 월등히 앞서고 있고, 라오스는 인구가 많이 부족한, 그리고 이 내륙 국가이다 보니까 수로, 바다를 통한 운송길이라든지 육로에 이 외국에서 들어온 물건들을 운반하기가 한계에 부딪히는 거죠. 그러니까 도로 사정이 안 좋다 보니까 빨리빨리 유통될 수도 없고, 또 들어온 물건들이 또 기한을 넘겨서 상할 수도 있고, 그게 이제 라오스의 약점이자 맹점입니다. 그러나 살기는 제가 태국도 살아보고 라오스도 살아봤지만 라오스가 좀 더 여유 있게 살 수 있는 것 같다라는 건 분명합니다. 뭐 한국에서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영상에 노령연금, 기초연금 육십 몇만 원 가지고 동남아시아 와서 살아본다라는 건 사실 현실성이 없는 얘기고요. 최하 못 잡아도요. 한국인이 시골 마을에 가서 전기도 안 들어오는데 인터넷도 없는 데서 한 달 먹을거리 부식 한 달치를 다 보고 방에다 싸놓고 오두막 같은 데서 산다고 그러면 육십만 원에 살 수 있겠죠. 그런데 그 한국 분들은 그 특유의 뭘 살아나가는 버릇이 있잖아요. 시골 마을 가면 살아나갈 수가 없어요. 뭐 산길 산속에서 모터사이클도 다니기 힘든 길에 무엇을 사러 가시겠어요? 그래서 그것은 정말 현실성이 없는, 만약에 한국에서 면벽하기 위해서 도 닦기 위해서 오신다면 오십만 원에도 산속 마을에 가서 라오스 주민들 옆에 가서 얼굴 익히고 안면 좀 트고 살아갈 수 있지만, 이 시내권, 뭐 비엔티엔이나 반비행이나 루앙프라방이나 뭐 팍세라든지 루앙남타라든지 뭐 풍살리라든지 뭐 시행쿠앙이라든지 이런 주도에서 육십만 원, 칠십만 원 가지고 <laughs> 택도 없습니다. 그러면 최하, 최하 아무리 적게 잡아도요, 돈 백만 원은 들어가요. 돈 백만 원. 팔백오십 불 정도는. 근데 그것도 한식당 가서 외식 안 하고 한국 사람들끼리 자주 안 만나고 혼자 생활하는 거로 했을 때, 왜냐하면 그 거주의 형태가 여러 개가 있잖아요. 뭐 콘도도 있고, 콘도 밑에 헝테우도 있고, 헝테우 밑에 움막 같은 것도 있고, 뭐 오만 원짜리 방서부터 십만 원짜리 방, 뭐 십이만 원짜리 콘도서부터 이십오만 원 콘도, 사십오만 원 콘도, 오십만 원 콘도, 육십만 원 콘도. 자, 어느 곳에 들어가느냐. 대신에 보증금은 없으니까 부담은 없죠. 부담은. 그리고 이곳이 정말 돈이 덜 들어가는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사시사철 연료비가 안 들어가잖아요. 한국은, 한국은 겨울에 아파트 관리비, 여기 사진 찍는 라오스 아저씨 의상이 한국 조끼입니다. <laughs> 한국에서 이제 구제품으로 들어온 것들을 시장에서 팔아요. 또는 관광객들이 왔다가 주고 가신 조끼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한국은 벌써 구월달, 시월달 되면 벌써 보일러 연료가 가동이 됩니다. 근데 라오스나 태국은요, 일 년 열두 달 연료비, 난방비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거기서 waiver가 많이 됩니다, 사실. 근데 이제 여름에 그래요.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가지고 기초연금, 노령연금 가지고 버텨보자, 살아보자, 라오스. 헝태우에 가시면 육, 칠만 원짜리 방에 들어가시고 하루에 천 원짜리 쌀국수, 천오백 원짜리 볶음밥 딱 하루에 두 끼 드시고, 정말 방 안에 선풍기 하나 없고 냉장고 하나 없고 그냥 방하고 형광등만 있고 화장실만 있는 곳에서 낮에는요, 삼, 사월 달에는 여기 사십이 도까지 올라가거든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에도 낮 기온은 한 삼십 도, 삼십오 도까지 올라갑니다. 낮 기온은. 자, 그랬을 때 선풍기 하나 없이 그곳에서 지내실 수 있겠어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라오스가 못 사는 나라, 뭐 태국도 뭐 우리에 비해서는 뭐 동남아시아에선 잘 산다 그러지만 뭐 우리에 비하면 열악한 나라. 그래서 그 너무 쉽게 뭐 한 달살이 뭐 육십만 원 갖고 살아보기, 칠십만 원 갖고 살아보기, 아, 그걸 볼 때마다 그것을 믿고 오시는 분들이 정말 그 돈으로 살다가 너무 힘이 들어서 한국으로 돌아가시게 되면 그 태국이나 라오스에 대한 이미지가 좋아지시겠습니까? 어, 힘들고 열악한 나라, 너무나 나를 피곤하게 했던 나라, 그런 것들의 어떤 그 선입견을 가지실까봐 저는 시간 날 때마다 제 영상에 사실과 진실로, 물론 여기에 제가 뭐 도표를 그리고 데이터를 뽑아와서 뭐 품목별로 뭐 재무제표, 경리장부 쓰듯이 그렇게 지출과 쓰이는 경비를 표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영상을 쭉 보아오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이야기하는 말만 들어도 충분히 아마 납득이 가시고 이해가 되실 그 영상을 저는 만들고 있는 거거든요. 자, 월급이 한 달에 십삼만 원밖에 못 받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여러 식구가 돈을 벌어와서 육칠십만 원, 칠팔십만 원을 재원을 확보하고 그 돈으로 고급 승용차는 안 타고 다니지만 이런 모터사이클에 식구들이 먹을 야채 과일 바리바리 사서 큰 욕심 없이, 은행에 빚 없이, 뭐 집 은행에다가 월 불입하는 돈 없이 하루하루 하루 두 끼 먹으면서 농장에 가서 일을 하던 식당에 가서 일을 하던 하루에 적은 소득, 하루에 오천 원을 벌어오던 육천 원을 벌어오던 만족하면서 살아가는 이분들의 삶 속에 세상 사는 고민은 없다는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 국민들은 너무 고민이 많잖아요. 돈을 많이 벌어와도 고민, 적게 벌어와도 부족해서 고민. 먼저 그 신용카드, 은행 금리, 대출, 대출받은 원금, 이자, 뭐 한국에 사업하는 사람 치고 정말 은행에 빚 안 지고 하는 분들이 얼마나 계시겠어요? 근데 라오스는 산업 구조가 이 차 산업, 삼 차 산업, 사 차 산업 그런 것들이 발달하지 않기 때문에, 발달해 있지 않기 때문에 뭐 빚을 내서 개업을 하고 빚을 내서 광고를 하고 남한테 돈을 빌려서 직원들 월급 주는 일은 없다는 그 이야기를 제가 하는 건데, 그것을 일부 보고는 그냥 못 사는 나라에 살면서 사람들 오게 한다고 거짓 방송한다고 그럴 때 그 뭐 악플 하나가 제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게 아니라 와서 경험해 보지 못하고 그랬던 분들이 그냥 들은 거로만, 지나가다가 본 것으로만 재외국민 칠백삼만 명이 나가서 사는 외국살이에 대해서 왜곡하고 호도하고 표현을 좋지 않게 하는 것, 그게 안타깝다는 거죠. 오늘 제가 사원에 왔어요. 태국과 라오스의 강변 사찰에 왔지만 이분들의 정말 평온하면서도 보는 사람들에게 그 안정감을 줘요. 이분들의 얼굴 표정을 보면 막 팔으려고 호객도 안 해요. 삐끼도 안 합니다. 아, 제 일본말 써서 죄송합니다. 호객 안 해요. 그냥 필요하신 분들만 와서 사드세요라는 이 표정. 유유자적 살아가는 이 라오스 분들에 대해서 삶의 어느 한 부분을 느끼고 배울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이 많은 곳에 노출될 수 있도록, 광역 지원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라오스에는 사원에 이렇게 여성분들이 많이 와요. 저 지금 오천 깁입니다. 오천 깁. 한국 돈 삼백육십 원. 삼백육십 원을 정성껏 꽂아서 마음의 소원을 빌고 물질의 크고 작음을 떠나서 옷을 정갈하게 입고 시간을 마련해서 바치는, 소원을 비는 라오스 여성들의 아름다운 모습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고맙습니다.